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스라엘의 아이언돔과 한국형 아이언돔을 60초 안에 비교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스라엘의 아이언돔은 4km에서 70km 거리의 로켓과 드론을 요격할 수 있는 방공 시스템입니다. 마하 2.2 속도의 타미르 요격미사일로 약 90%의 높은 요격 성공률을 자랑하죠. AI 지휘 통제 시스템으로 실제 위협이 되는 목표물만 선별 요격해 비용도 절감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극초음속 무기나 대량 공격에는 다소 취약한 한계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나라는 2022년부터 한국형 아이언돔 개발에 착수했습니다. 북한의 장사정포와 다련장 로켓이 수도권을 20분 내에 타격할 수 있다는 위협 때문이죠. 한국형 아이언돔은 2.8조 원 규모의 프로젝트로 2029년 배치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일발당 수천만 원의 요격미사일에 AESA 레이더와 AI를 연동해 더욱 효과적인 방어체계를 구축하게 됩니다. 이스라엘이 이미 그 효과를 입증했듯이 우리도 착실히 다층 방어 체계를 구축해나가고 있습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.